저기 가볼까? 저기 가서 나랑 놀아줄까? 여보세요?
어, 안녕.
뭐야, hi.
여보세요? 여기 혹시 뭐 하세요?
뭐야, hi?
제가 한번 그 의견을 제시할 건데 괜찮은지 봐줄 수 있나요?
예.
어떤 거요?
네.
같이 롤 하실래요?
모논 하자면서요.
모논 안 해요.
맞아요. 모논 한다면서요.
왜 모논 안 해요?
갑자기 왜 또 안 해요?
제 맘이요. 뽑아요?
어, 아니요.
네, 존나 꼽아요.
존나 꼽아요,
어?
왜 안 해요?
진짜.
아니, 아니,
왜 안 해요? 본인이 한다면서요.
수고하세요. 갈게요.
아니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
우리 에이펙스 레전드 할래?
나가.
또 선넘네. 아유.
<laughs>
그냥 너 나가.
<laughs> 우리 그러면은 제그 형 네 명이니까 배그 할래?
배그 하자고? 내가 봤을 때 도치가 싫어해.
어.
이것도.
배그는 배그는 딱 되잖아.
배그도 도치가 싫어해.
배그 아예 상관없어. 기?
니룡빠 컴퓨터 터지지 않을까?
상관없대.
니룡빠 괜찮아?
랜선, 랜선 샀잖아.
아, 맞다, 리종파.
아, 랜선 산 게 아니라 컴퓨터가 노트북이라 힘들어.
배그 킬 때마다 내구도가 깎이는 기분은 들어.
<laughs> 내구도.
봐봐. 야, 안 그래도 편집해야 되는데 씨발.
<laughs>
아, 그래?
아니야, 어차피 편집해도 내구도 깎여.
어,
어, 그건 그래.
그러니까 어차피
뭐, 편집해도 내구도가 깎여.
야,
커버에 키는 순간부터 내구도가
맞아, 나. 야,
편집을 해야 할 때 써야 되지. 지금 배그 할 때 쓰면 리아가 좋아라 하겠다.
좋아라 한다고?
배그 할 때 쓰면. 그러면 우리가 할 만한 게임이 어... 롤이나 하자.
형 롤 너무 많이 했어.
맞아.
근데 솔직히 진짜 많이 하긴 했어.
또 어제 또르프잖아. 너무 우려먹었어.
나 또르프잖아.
씨발 원하는 게 뭐야 그럼.
나는 마크?
새로운 거.
맞아. 참신한 거.
아,
마크 하자는데?
참신한 게 마크래.
음, 마크.
마크는,
참신하긴 하겠다.
좀 참신하긴 하네, 어.
근데 나 도치 마크 스킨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
내 스킨 뭐,
도치 마크 스킨 만들기?
아니, 도치 마크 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.
내 스킨 뭐더라?
어, 나도, 나도. 도치랑 마크를 했었나?
내 스킨 뭐더라? 내 스킨 친구들이 바꿔놨을 텐데, 아마.
무슨 도치로 마크 이번에?
아, 맞아. 도치 마크 했었지.
안 했었는데? 무슨 소리지?
아, 그니까 저번에,
우리랑 마크 안 했어.
아닐걸? 도치랑 같이 마크 엔딩 봤을걸?
저번에, 어, 어.
그래? 언제?
했었,
아니, 그 도치 어쨌든 마크 했었었어.
어.
예전에 그 우리 마크 디코방도 있었잖아.
어, 맞아. 마크 디코방 있었잖아.
어, 그때 도치, 도치랑도 있었어.
아니야. 나 그때 디코방에 있었는데, 나 그때 발로란트 하러 간 거였어.
완전 도치랑.
그렇대.
아, 근데 초대 받은 김에 마크도 했었어.
시열 왜 다, 왜 다 기억이 씨발
마크방이어서.
아, 그래?
엇갈려 있어? 우리 왜 기억이 안 맞아?
그렇군.
아니야, 맞아. 아니, 리룽빠 말이 맞아. 그 옛날에 그거 있었잖아.
마크 디코방에 온 기념으로 마크 참가했었어.
무슨 서버 가가지고 했던 거.
어. 그래?
그래서
그거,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, 리룽빠?
어, 맞아, 맞아.
다른 사람이 서버 판 거 갔었다고?
아니 그래서
나 안 갔어. 그거 카, 카이트 서버 하는 거 아니야?
그래
어.
그래, 카이트 서버.
안 했어, 난 그거.
씨발 그래서 뭐 하자고 개새끼들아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씨발 도치가 우리랑 같이
<laughs> 우린 이게 중요하다고.
아니,
우린 이게
마크를 했든 안 했든.
진이 형은 얼마나 중요한데.
중요하다고. 맞아, 얼마나 중요한데, 이게.
아 씨발 아.
형, 그 뭐야. 코난에서도 범인 잡을 때 왜 뒤졌는지 알아내잖아. 범인이 누군지 알아내기 전에.
맞아.
아니 그건 당연히 범인이랑 관계가 있으니까 하는데 이건 지금 우리가 뭐 할 거랑 왜
그러니까 이것도 관계가 있잖아.
그 있잖아.
있어 씨발.
도치랑 관계가 있잖아.
맞아.
아, 도치는 고슴도치잖아.
도치는 사람도 아니라는 거야?
너무하네. 아.
동물이지. 전 동물이지. 넌 아이스크림이고 니롱판 로봇이잖아.
도치는 사람이지. 그건 맞지.
어.
음,
아니, 리롱파 판다 아니야?
맞지.
아니, 나
로봇이야.
아.
컨셉은 사실 로봇이야. 원래 컨셉 로봇이야.
판다 로봇, 판다 로봇.
아, 그래.
아니, 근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사람들 나보고 다 판다래.
약간 도라에몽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인가?
어, 맞아, 맞아.
어 맞아, 도라에몽 같은 느낌이야.
오.
도라에몽이랑 비슷한 거였어.
아니 그래서 씨발 뭐 하냐고. 지금 자켓 설명이 아니잖아 우리가 지금.
<laughs>
<laughs>
빨리
빠리롱 원래 내가 초딩 때 그리던 만화 캐릭터였음.
이름파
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주인공, 주인공 일행 도와주는 로봇이었음.
이름파 닥쳐.
왜? 어, 어. 근데 내가 마음에 들어서 자키로 했어.
<laughs>
리에한테 전화 좀 할까?
그래서 아 근데 도치도 카직 서버 했지 않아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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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잘못했, 잘못했어.
뭐라고? 아 그래서 뭐 할 거야?
뭐 할 거야?
모른다니까?
알지? 지금 찾아보고 있잖아.
맞아, 뭐하지?
그럼 레식해.
형이 안 하잖아.
어 잼주얼 하면 되잖아 레식.
레식 무대급기?
아유, 우리끼리 어떻게 또 잼주어를 해. 레, 남자는 랭크지.
이름파 랭크 안 돌린대.
아니 그거 할래?
뭐?
아니다, 저거는 너무 그거다.
어 진짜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
너무 너무 옛날 게임이다.
빨리.
나 솔직히 오랜만에 마크 하고 싶긴 하다.
마크고?
마크해?
뭐?
마크 고?
마크고? 에, 마크에서 뭐 할 거야
고?
어, 마크에서 우리 뭐 할래?
그러면? 버전은
뭐 할래?
일단 마크
아니면은 마크에서 야생. 아 근데 모드 까는 게 제일 재밌긴 한데.
아, 그럴 그게 안 돼.
시간이 안 돼.
그냥 하지 말고 신선하게 컨셉 마크라도 하던가.
신선하게 네 명이서.
네 명이 뭐 신선하겠다
어,
<laughs> 네 명이서 해, 제그 형.
씨발. 뭐, 뭐 하게. 아 리로 뭐야 나 씨발 로그아웃 됐어.
아니면은
기다려봐.
나도.
무인도 같은 거, 무인도 맵 같은 거 하나 가져와가지고
뭐 마크 오랫동안 안 하면은 로그아웃.
어, 맵, 맵만 맵만 가져와도 되겠다.
거기서 생존하기 같은 거 하던가.
어, 맵,
맵만 가져오자고?
맵만 가져와가지고 거기서 할 수는 있잖아.
맵 가져오면 어, 맵만 가져오는 건 괜찮잖아.
맵은 적용되잖아.
맵을 갖고 와서 뭐 하게?
맵 갖고 와서 그 맵을 플레이해야지.
그냥 그 맵, 맵, 그 맵을 맵을 만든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.
탈출 맵이나 할래 그러면?
어?
탈출 맵?
나쁘지 않지.
탈출 맵?
그건 괜찮은데?
야 그럼 다 같이 탈출 맵 할래?
<laughs>
유튜브에 올릴 겸?
어?
어, 괜찮,
어?
<laughs> 어,
괜찮아.
그럴래?
나쁘지 않아?
어,
나쁘지 않은데?
괜찮은데?
그럴래?
나쁘지 않은데? 오 야 씨발.
나쁘지 않은데?
야, 야 찾아볼게. 야 서로 다 찾아. 그리고 맵 찾으면 나한테 사이트 주면 되잖아. 아니야?
뭐야, 괜찮은데?
괜찮은데? 어, 왜 괜찮지?
공포할래? 아니면 뭐 어떻게 할래?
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걸로 하자.
간단하게? 어느 정도? 시간?
어, 한, 한, 한 시간, 한 시간 반 정도 딱 하자.
한, 한 시간짜리 하나 있다.
어, 그, 그 정도가 딱 적당하지.
됐다. 오버워치 껐다.
<laughs>
아, 이 새끼는.
아니 껐다고 껐다고.
버전 몇으로 할 건데? 버전 몇으로 할 거야? 다른
거기
아니, 찾아보고 있어.
두 개.
아니야, 아니야.
써있지 않아? 탈출맵에?
이거 맵을 찾아서 그 맞는 버전에 플레이 해야 돼.
탈출맵. 그니까.
응.
어.
스토리 탈출 맵이 낫겠지, 얘들아?
스토리 탈출맵? 그거 우리가 더빙해야 되잖아.
어.
맞아, 뭐 하나하나 다 읽어야 되잖아.
그냥 탈출맵이 낫지 않을까?
너네가 하면 되지.
귀찮아.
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.
형도 해야지.
방송을 형이 하는데 왜 우리가 더빙을 해?
형이 주인공인데.
형이 방송을 하는데 왜 우리가 더빙을 해?
아, 씨발. 내 알바야?
<laughs> 아니 형 할 빠지.
형 방, 형 방송이 형을 받지.
<laughs>
아니, 니네가 해야지.
뭔 소리야.
왜? <laughs> 뭔 소리야 저건.
무슨 소리야. 뭐하지? 뭐 할 건데?
공포 탈출 맵이든 무슨 탈출 맵이든 다 해봐.
그 탈출맵 그 뭐야 주제가 뭔데? dropper야 아니면 스토리 탈출맵이야 아니면 뭐.
드로퍼 같은 게 낫지 않을까? 스토리는 좀.
스토리는 너네가 그거 할 수 있어?
아니
더빙? 나 옛날에 많이 했어.
우리가 왜 우리가 하냐고 그걸 왜 해. <laughs> 그렇대.
더빙할 거면 그거 심지어 우리가 그것도 해야 돼. 역할도 정해야 되잖아.
어?
그거 소름
맞아.
이거 멀티로도
돋아서 어떡해. 그거 솔직히
귀찮다고.
된다는데?
뭐.
뭐가?
예상 플레이 타임 사십 분 정도래. 근데 퍼즐을 푸는 시간에 따라서 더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고.
어, 괜찮아. 아, 아니야. 우리의 우리의 능지를 믿어. 우린 아 우리 우리 능지를 믿어.
아, 나 우리 능지 믿어.
지랄하네.
니의 기준으로 세 배나 똑똑해.
왜? 맞아.
뭔, 아니, 왜 그래?
<laughs> 세비가 뭐야? 훨씬 더 똑똑해 우리.
아니, 왜 그래?
일 점 십사 점 사거든? 스토리 탈출맵 우물 바깥으로.
아, 그래. 그 그걸로 하자 그럼.
너네 더빙할 수 있어?
십사 점 사 한다?
어, 난 할 수 있지.
제그 형이 하면 되지.
아, 재규 형 하면 되지.
뭔 소리야. 다 같이 해야지.
재규 형이 목소리 바꿔가면서 하면 되겠다.
나
지랄하지 마.
제그 형이 일단 주인공 해야지.
옛,
형이
지랄하지 마.
맞아, 형이 주인공 해야지.
주인공하고 우리가 조력 우리가 조력자 일, 이, 삼 하면 되지.
우리는 그냥 어 주변에 <laughs> 와서 하면 되지 우리가.
<laughs>
아니, 내가, 내가 이래봐도 잼민이 때 마크 유튜버였어.
네. <laughs> 아, 쩐다.
오.
아니, 씨발, 인사도 안 하고 시작해?
어, 아니, 그래서
아, 누르지 말라고.
야, 이거 읽지도 않고 가! 이 새끼 뭐야, 도치 새끼.
<laughs> 깜짝이야.
아니, 미친놈인가?
오.
오카시나.
저기요? 님들아? 아, 그만 때려!